첫 번째 단계가 결심하기입니다. 뭘 결심하냐? 아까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듯이, 아, 이제 내 상처를 치유를 해보자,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할 수 있는 것이 결심하기인데, 결심하기 위해서는 그 결심에 포함되어야 될 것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. 이 세 가지가 바로 이해하기, 첫 번째가, 그 다음에 헌신하기, 이제 동반하기거든요. 이 이해하기라는 것이 뭐냐, 이것을 조금 본다면은요, 이야기에서는 치유의 주체가 누구냐, 치유의 주체가 누구고 그 다음에 치유의 과정이 뭔지를 이렇게 조금 알 필요가 있습니다. 치유의 주체를 이해한다는 것은요, 어, 우리가 생각해 보면은 지금 현재 상처로서 아파하는 사람이 누구죠? 우리 자신이죠. 그죠? 나 자신이에요. 그러면은 치료해야 될 사람이 누굴까요? 대부분은 우리가 병원에 갈 때는 의사를 믿는 사람은 어떻게 해요? 그냥 몸을 맡겨놓아요. 알아서 치료해 주겠지. 그게 어느 정도는 가능해요. 돼요. 왜냐하면 우리의 몸은 눈에 보이는 어떤 물질적인 영역을 가지고 있어요. 눈으로 볼 수 있고 이런저런 기계로서 진단이 명확하게 할 수 있는 어떻게 보면은 과학적인 영역 안에 들어와요. 그래서 과학이, 그러니까 의료 기술들이죠. 이 과학이 우리의 몸을 하나의 보이는 기계처럼 대상으로 놓고 치료할 수 있는 그런 기술들이 많이 오늘날은 발전되어 있습니다. 근데 문제는요, 마음은 눈에 안 보인다는 거죠. 물질이 아니라는 거예요. 그래서 물질이라면은 눈에 보이는 그런 걸 관찰할 수 있는 기계를 가지고 막 해볼 텐데, 그런 면에서는 참 한계가 있어요. 모르겠어요. 앞으로 과학기술이 더 발전돼 가지고 마음도 그냥 이렇게 영상으로 다 볼 수 있는 게 나올지 모르겠는데, 나오면은 별로 안 좋을 것 같다, 그죠? 이 마음이, 사람 마음이 보이는 어떤 영화에도 그게 있어요. 다른 사람의 생각을 읽을 수 있는 그런 주제로 어떤 영화도 있던데, 그런 것이 보인다면은 마음을 들킬까봐 아마 사람들 안 만나고 싶을 때도 <laughs> 많을 거예요. 그죠? 예.
그래서 사람들의 마음을 들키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사람들이 말을 찾아냈대요. 예, 말은 거짓말을 할 수 있거든요. 자기 마음하고 다르게도 표현할 수 있으니까. 근데 마음은 그대로 보인다면 이건 감출 수도 없어요. 그죠? 훨씬 불편할 거예요. 아무튼 엉뚱한 데로 가지 말고 다시 돌아간다면은 이 마음 자체는 눈에 잘 보이지 않기 때문에 아픈 사람이 이 마음을 본래대로 되돌려 놓기 위한 주인의 역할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. 그래서 내가 치료를 결심을 하게 될 때는 이 치료를 위해서 내가 주인으로서 치료를 하고, 병원에 가도 사실 조금 더 들여다보면은요, 치료의 주체는 자기 자신입니다. 의사나 간호사들이나 약은 다 뭐죠? 도우미 역할을 하는 거예요. 보조 역할을 하는 거예요. 의사의 말을 안 듣, 안 듣고 듣고는 누구 선택이에요? 내 선택이에요. 내가 주인이에요. 아, 믿고 들어보자. 이렇게 하면은 어떨 것 같아요? 의사에게 내가 권한을 위임해 주는 게 되겠지만은 이 사람 돌팔이야. 이렇게 내가 선택을 하면은 예, 의사가 아무리 전문가라 하더라도 그 말을 우리는 받아들이지 않게 될 거란 말이에요. 그래서 의사나 간호사나 약은 나에게 보조 역할이기 때문에 이 보조를 내가 어떻게 받아들일 것인가 하는 선택은 나한테 달려있다는 의미에서 이 치료에서의 주체는 누구다? 나라는 거예요. 더더구나 눈에 보이지 않는 마음의 치유, 상처의 치유는 정말 옛날 옛날 과거에 묵은 화일 수도 있고 어떻게 내가 이 상처를 받았는지 내가 전혀 기억을 못할 수도 있기 때문에 같이 찾아 나가야 되는 어떤 그런 영역이기도 해요. 왜냐하면 내가 마음 안을 뒤-, 막 뒤져볼 수가 없단 말이에요. 뭐 요즘 뭐 심리검사 이런 게 있지만은요, 그 심리검사도 내가 정확하게 표현을 해주고 대답을 해주고 거기에 맞게 내가 답을 쓰고 질문에 정확하게 내 마음을 다 표현해 낼 수 있도록 내가 해도 내 마음을 나도 모르는 편인데, 어, 정확하게 나오는데 한계가 있기 마련인데, 그래서 이 분야에 어느 정도 전문성을 가지고 있는 사람과 항상 협력을 해야 되는, 함께 가야 되는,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인공은 나라는 것을 분명히 인식하고 이해하는 것. 그것이 치료에서 참 중요해요. 그래서 우리가 와서 그냥 상담이나 또는 이제 치유의 과정을 우리가 조금 있다가 그 짝수 달에 이렇게 이제 하게 될 텐데, 소그룹을 하게 될 텐데, 거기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. 내 상처는 내가 치유한다. 왜냐하면은 상처로 힘들어하는 사람 누구예요? 나 자신이에요. 그죠? 예. 그리고 이거를 만약에 해결해야 될 과제, 문제라 생각한다면은 이 해결해야 될 과제를 안고 있는 사람은 누구다? 나라는 거예요. 안고 있는 사람이 풀어야 된다는 거죠. 분노 얘기할 때도 그랬죠. 한 방에 저하고 같은 방을 쓰는 한 형제가 방에서 담배를 엄청 피웠어요. 누구 문제일까요?
담배 피움으로 해서 힘든 사람이 누구죠? 네, 저였어요. 그러면 누가 풀어야 될 당사자, 주체일까요? 제가 풀어야 돼요. 제가 해결해야 되는 거예요. 피워오는 그분은 아무 문제가 없었어요. 아무 어려움이 없었어. 어려움을 겪는 사람은 나니까 어려움을 겪는 제가 풀어야 될 주체라는 거. 예. 그래서 이 상처 치유에서도 본인이 주체라는 것을 확고하게 생각하고 뛰어들어가야만 그 다음 단계에 가기가 훨씬 더 쉬워집니다. 그죠? 예. 그 다음에 우리가 또 하나 꼭 기억해야 될 것이 뭐냐 하면은요, 이 치유의 과정에 대해서도 우리가 이제 좀 기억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. 치유의 과정은요, 보통은 이제 그 육체적인 치료하고는 이 부분에서 조금 다를 수 있는데, 육체적인 치유는 약을 바르면 조금씩 조금씩 나아지는 게 보이죠, 그죠? 그러니까 일직선으로 치유를 향해서 나아가는 거는 우리의 몸 치유라면은, 마음의 치유는요, 나선형이에요. 나선형이라는 것은 어느 날, 아, 좀 나았다, 괜찮아졌다 했는데 어느 날 다시 원위치 되는 경험을 해요. 그러다 보니까 어떤 유혹에 빠지냐 하면은, 좀 나아질 때는 아, 이거 해야 되겠다 이 생각이 들었다가 또다시 원위치 되는 것 같은, 본래대로 돌아가는 것 같은 느낌을 받으면 다 소용없네 이 생각을 또 하게 돼요. 그러니까 쉽게 유혹에 빠질 수 있어요. 처음에 좀 나아졌다가 다음에 다시 본래의 뭐 자리로 돌아온다, 그 아픔으로 돌아온다, 또 다시 좀 나아지는 것 같아서 또 돌아온다, 이렇게 했을 때 우리가 면밀하게 관찰한다면은요, 어떨 것 같아요? 그 전에 본래의 아픔으로 백 퍼센트 다시 되돌아왔을까? 근데 완전히 그렇지는 않아요. 뭔가 조금의 차이가 있어요. 이런 것을 관찰할 줄 알면은, 아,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고 있구나, 나아지고 있구나. 그래서 나선형으로 돈다는 것은 이렇게 돌면서 그 자리에서만 뱅뱅, 어, 그 다람쥐 쳇바퀴 돌듯이 도는 게 아니라 이렇게 돌면서 어떻게 한다? 조금씩 조금씩 나아지고 있다는 겁니다. 이제 화면 밖으로 올라갔죠, 그죠? 예, 이런 것처럼 <laughs> 나아지고 점점 높은 곳으로 올라가는 거죠. 예. 이것을 내가 알아차릴 수 있고 면밀히 관찰하면은 알아차릴 수 있고, 알아차리면은 잠시 물러난다 하더라도, 예, 좌절하거나 실망하지 않는다는 거예요. 그것조차도 내가 이해할 수 있는 거 참 중요해요. 그래서, 어, 이 치유의 과정에서 내가 뒷걸음질쳐서 좌절이 일어나고 실망이 일어나고 이렇게 될 때 이것조차도 함께 치유를 함께 동반해 준 사람하고 같이 나눌 수 있으면 좋아요. 그러면 아, 지금 이 나선형에서 오르막에 있구나, 아니면 지금 다시 내리막에 있구나, 아, 다시 내리막에 차로 내려왔구나, 아, 다시 올라가기 시작하는구나, 이런 것을 함께 나누다 보면은 치유의 여정을 같이 걸어가는데 훨씬 더 도움이 되고 훨씬 더 서로가 협력하는데, 어, 뭐라 그럴까요? 더 쉬워집니다, 협력이. 그래서 앞으로 나아가기가 훨씬 더 쉬워지겠죠, 그죠? 예.
근데 이런 것을 이렇게 이해를 한다면은요, 어, 스스로 그렇게 잘 알기 위해서는 자기를 모니터링 할 수 있는 느낌이 이제 그 역량이 필요해요. 자기를 모니터링 한다는 것은 내 마음이 이 치유의 과정을 시작하고 나서 지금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, 내 안에서 어떤 마음들이 일어나고 있는지, 포기하고 싶은 마음이 많이 일어나고 있다. 그런 것도 알아차리는 것도 중요하고, 사실 그 신자 아니신 분들도 계시지만은 그 구약 성서에 보면은 에집트를 모세와 함께 탈출을 해서 사십 년이라는 긴 세월을 광야를 거쳐서 이제 가나안을 향해서 가는 과정이잖아요. 그 광야의 길이 참 힘들고 어렵고 먹는 것도 그렇고 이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의 유혹이 뭐였어요? 다시 에집트로 돌아가고 싶었던 거였어요. 오히려 거기 가면은 편안하게 잠도 잘 수 있고 광야에서 자는 것보다는 훨씬 낫죠. 먹는 것도 풍부하고, 이렇게 앞이 어떻게 될지 모를 미래의 불안도 없고 돌아가자. 그런 유혹들이 엄청 생겼듯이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랬듯이 우리도 이 치유의 과정에서 그런 경험들 똑같이 하게 될 거란 말이에요. 예, 그럴 때 우리 자신들이 스스로를 잘 알아차릴 수 있다면은 이런 것도, 아, 지금 내 마음에 이런 것들이 일어나고 있다 하는 것을 그냥 부끄러워하거나 이것 때문에 그냥, 어, 이 사람이 열심히 상담을 이렇게 도와주는, 치유를 도와주는 사람이 지금 열심히 하고 있는데 괜히 이런 말을 해가지고 실망하고 또 좌절하는 마음을 갖게 할까봐 걱정이 되어가지고 내가 그런 걸 감추거나 숨기고 이러면은 두 사람이 손잡고 엉뚱한 데로 갈 수가 있다는 거예요. 그래서 있는 그대로 이제 개방의 모습이기도 하죠. 그죠? 예. 그런 것들이 참 이제 중요합니다. 그래서, 어, 첫 번째 우리가 결심의 단계에서 첫 번째 이제 중요한 것이 이해한다는 것. 내가 주인으로서 이 해결의 주체로서 뛰어들어가야 된다는 것. 그 다음에 이 과정이 이렇게 나선형으로 가기 때문에 한 걸음에 단박에 어떤 내가 원하는 기대나 결과에 도달할 수 없다는 것. 왜냐하면 이 상처가 오랫동안 누적이 되어 있었다면은 그와 유사한 비슷한 상처들이 또 그 위에 덮이고 결합되어 가지고 이것이 굉장히 형상이 상당히 복잡한 모습을 띠고 있을지도 몰라요. 그래서 쉽게 한 방으로, 아마 예수님이나 부처님 같으면 한 방으로 말 한마디로 끝낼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은, 예, 그게 참 그런 상담가는 아마 세상에 잘 없을 거란 말이에요. 예, 치유자도. 그래서 같이 여정을 걸어가는 데는 시간이 필요하고 서로 간에 어, 협력을 함께 해 나가는 것도 필요하다는 것을 내가 딱 기억하고 있고 그거를 분명히 이해하면서 어, 이 치유의 여정에 뛰어들어가는 것. 그것이 우리가 결심해서 첫 번째 해야 될, 어, 이해하기라는 그런 주제로서, 어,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네, 벌써 거의 한 삼십 분 가까이 얘기를 했네요. 그죠? 이러다가는 빨리 못 나가겠는데 그래도, 어, 조금 쉬었다가요. 다음 이 첫 번째 결심하기 단계에서, 왜냐하면 이 결심이 부실하면은요, 다음 단계가 부실해지기 때문에 그래요. <laughs> 그래서 다음 단계에 우리가 남아있는 헌신하기하고 함께 동반하기에는, 어, 다음 시간에 조금 더 쉬었다가 다루도록 하겠습니다. 시간이 그렇게 많지 않으니까요. 한 오 분만 쉴까요? 네, 한 오 분만 쉬었다가 지금 열 시, 열한 시니까 열한 시 오 분에 다시 시작하겠습니다. 예, 잠시 숨 한번 돌리시고 몸 좀 푸시고 들어오세요.